액션!
랄랄랄랄랄. 나는 이제 드디어 출장 갔다 왔다가 이제 다시 집으로 들어오는 날. 랄랄랄랄랄. 아니, 이거 뭐야? 누가 이런 짓?
빤츄는 집에 들어갔는데, 빤츄는 집에 들어갔는데 <clears throat> 자기 집이 파손된 걸 보고 몹시 혼란스러웠다. 그래서 잠시 혼란스러웠다.
오호호.
엄청.
오호호호.
그래서 잠시 자기 친구 뉴한의 집에 머물게 됐다. 그렇구나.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얘가 올 때가 됐는데 왜 안 오지? 아니, 집이 부서졌다는 게 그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와!
세상 바닥이 깔았다는 것 자체가
와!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띵동 띵동.
누구세요?
나나나 나나나.
섀도우? <laughs> 비밀 아워는 말해라. 아! 알겠어, 여전하네. 자, 들어와.
내 뚱이 집. 내
자, 내가 차를 내놓을게. 앞에 앉아.
어떻게 앉아?
씨발, 그냥 앉아.
이렇게?
그게 귀여워. 자. 아, 씨발,
여기 앉으라고? 아, 쇼카였어.
아무 때나 앉아도 돼. 근데 어쩌다가 그게 된 거야?
몰라.
자, 이거 차 먹어. 짠. <laughs>
응. 아, 너무 맛있어. 그래.
씨발, 다 먹었으면 내줘.
아, 그래. 슉?
아, 씨.
<laughs>
근데 어쩌다가 부러진 거야?
나 몰라. 그냥 외출하고 갔다 왔는데 어떤 갑자기 부서져 있었어.
그래, 그러면 공사장 다들 까지까지 우리 집에 자고 있어.
오케이.
그래서 빤츄는 우리 집에 자기로 하였다.
두 개나.
내가 일단 내 집을 소개해줄게. 일로 와봐.
어.
일로 와봐.
잠깐만.
일로 와볼래?
여기는 별거 없네.
일로 와봐.
응.
여기가 내 방이야. 여기 컴퓨터도 있고 아프리카 TV 방송도 해. 야, 여러분 잠시만요. 실제 제 방이랑 똑같이 구성했습니다. 책장이랑 컴퓨터랑 옷장이랑 이쪽에 제가 책장에 남겨둔 게 있고, 저기는 실제 화장실이 있지는 않지만 화장실 만들었습니다. 저쪽에 침대가 있습니다. 실제로예요. 맞지? 어떠냐? 근데 이게 한 개야. 미안해.
응?
야, <laughs> 왜 때려? 눌러앉아 사는 새끼가. 자, 여기 화장실은 여기야. 응?
화장실? 아!
거긴 욕조.
못 나가는데?
지랄까지 먹어 나와라.
그렇네.
이게 휴지야.
응? 잠깐만, 나 볼일 보고 싶어.
아니야.
아니, 안 써서 어디서 내 엉덩이를 보려고.
에이, 저녁이 다 돼가네. 어서 저녁 준비를 해야겠다.
아, 잘 썼다.
오늘 저녁은 이거. 돼지 훈제 미친. 돼지 훈제.
뭐해?
저녁 준비하려고.
닭다리다, 닭다리! 이거 뭐야? 이거 어렵게 사면 어떻게 되는 거야?
뒤져. 거기 냉장고야. 냉장고를 부수면 어떻게,
와! 와, 살려줘!
나갈 수 있어, 니마.
아, 그럼 다 나갈 수 있나?
나갈 수 있다고? 야, 올라와, 그냥.
나 목욕 중이야.
씨발, 거기 목욕탕이 아니고, 거기는 싱크대.
아니야.
빨리 올라와.
에이, 나 좀 여기서 좀 있게 해줘. 냠냠냠. 안 돼, 내가 원하는 야, 이거는. 아하.
아, 빨리 올라와!
쳇.
죽고 싶어? 거기 가만히 앉아있어.
내 말
TV나 보고 있어.
TV가 어디?
누가 봐도 저게 TV야.
이게? 누가 봐도 크리퍼 영상인데?
그 영상에 나오는 TV야.
눈이 안 좋아지고 있어. 앞에 보여. 앞에 보여.
아, 오늘 저녁은 이거다.
응? 뉴하방? 한번 어디로 펴볼까?
아, 야, 밥 다 됐다. 어디였냐?
라라라. 컴퓨터.
씨발, 뭐 하는 거야, 지금.
<laughs> 나 아프리카 방송 완전 욕쓰고 난리 났어 지금 애들이.
예. 야, 나?
안 돼.
일로 와. 밥 줄게.
밥 어딨어? 어디서? 내 우유? 우유랑 또 뭐 없어? 오늘 저녁 이 우유야?
그래. 난 단식을 하고 있거든.
잠깐, 그러면 여기 소 있어?
저는 소 모르겠어.
이거 직접 잘라야 되지 않나?
일로 따라와. 소를 찾아와서 잘라 그러면.
찾아야 돼?
잠깐만요. 후, 이 정도 수확이면 괜찮겠지?
Hey, who you?
뒤져.
잘 안 들려, you.
뒤져라! 있냐?
야, 나 여기, 내가 여기 먹을 거 구해왔다.
빨리 와.
먹을 거.
아니, 임마, 여기야, 너. 두 번째 상자에.
나, 어, 됐다. 나 목욕해야지, 이제.
이 정도면 충분해.
나 이제 목욕해야지.
어. 뭐? 거기 먹어가는 거 아니거든? 일로 나와봐.
갑자기 왜 안 나가죠? 왜 갑자기? 아이, why, 왜 갑자기 나가서 그래?
야, 얘 자자.
나 뭐, 좀 씻고 올 거야. 나 좀 화장실 올 거야.
화장실 여기 내 안에.
잠깐만, 나는 어디서 자? 난 그 사이에 좀 씻고 있어야겠다. 아우, 나, 어우, 꼬지, 꼬지. 아, 꼬지. 나 다시 섰다.
아, 진짜. 저 자식이랑 같이 노는 건 소꿉친구로서 제일
하지 마.
<laughs> 미친.
<laughs>
아, 저 피치는 내가 없으면 못 잔다.
어우, 어우, 나도 이거.
응? 어? 쟤 뭘까?
응.
죽어라, 씨.
안 돼! 안 돼! 내가 누울 거야!
일어나.
안 돼!
<laughs> 어.
일어나!
일어나.
안 돼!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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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잠깐, 이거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때리냐? 머리를?
어.
<laughs>
아이, 안 되겠다. 나는 오늘 캠방을 해야 돼. 안녕하세요, 여러분. 뉴하입니다. 오늘은 아주 큰, 저기 뒤에 자고 있는 남자 누구냐고요? 아, 지 친구인데 갑자기 우리 집에서 잔다고 하는 거래요. 아, 정말 바보 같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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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캠방 뺏지 마!
다 부순다, 다 부순다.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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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그래, 이걸로 방송 잡는 거야. 여러분, 저 고릴.
<laughs>
계속 해볼까요? 네, 오늘은 저 여러분을 위해서 제가 춤 하나 춰보겠습니다. 춤은 바로 잠시만 붐 좀 틀고 오겠습니다.
달콤한 달콤한 딸기맛 오렌지 상큼한 상큼한 키위맛 바나나 달콤한 달콤한 포도맛 복숭아는 없어. 뻥이니까. 달콤한 달콤한 딸기맛 오렌지 상큼한 상큼한 키위맛 바나나 달콤한 달콤한 포도맛 복숭아 상큼한 상큼한 사과맛 오징어.
덤덤덤덤덤덤덤 덤덤덤덤. 우후!
김.
오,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아까 저 녀석이 방해를 하는 바람에, 아, 제가 그리고 약간 불치병을 앓고 있어요.
응? 응?
<laughs> 미쳤다. 여러분, 계속 캠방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좋아요, 별풍선 빵 많이 많이 쏴주세요. 구독하기, 유튜브 채널은 구독하기도 있으니까 구독하기랑 좋아요 채널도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이게 실제로는 아닙니다. 저 뭐야? 잠깐만 있어보세요. 미친. <laughs> 거야. 메뉴에 있었던, 네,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캠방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질문,
응? 뭐야, 벌써 아침이야? 에이, 진짜.
아침이야?
아침밥 내놔!
네, 아침밥을 위해서 저는 지금 캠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방송하겠습니다.
아침밥! 미치겠다.
새끼 미쳐. 야, 저 밖에 있는 돼지 잡아오면서 줄게.
오케이, 콜.
에, 됐어. 잠금 장치를 걸어서 다시는 못 돌아오게 해야겠어. 이제 지 집도 완성됐겠지? 저 똥 같은 집은 대체 뭐야?
돼지다! 돼지!
여기를 못 들어오니까 어차피.
오, 돼지, 돼지, 돼지.
오지마! <laughs> 절대 올 수 없이요!
들었다.
이제 젠장.
뭘 먹을까? 그래, 수박 좀 먹자.
야, 배가 안 고프다. 빨리 줘.
이것을 먹고 싶니? 수박.
아, 씨발.
그리고 나는, 그리고 이놈, 야, 너 나 죽여볼래 한번? 너무
빨리 집에 가, 빨리. 퍽.
기분이 좋아.
빨리 집에 가지 않으면 널 죽여버리겠어. 가. 네 집도 완전 다 완성됐잖아. 뭐야?
오, 스스로 나가.
왜 거나? 미친 새끼야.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항상 카페.
내 집 아직 완성 안 됐는데?
뭐?
재료가 없어.
한번 볼까? 빨리 가. 왜 이렇게 느려, 이 자식아.
빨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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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내가 한번 보고 온다.
이제 이곳은 나의 집이다.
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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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곳은 이제 나의 집이다. 나의 집이도다. 나의 집이도다. 나의 집이라고!
어디서, 어디서?
아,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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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나가, 빨리 나가, 나가. 그리고 빤츄는 여기서 쫓겨났다고 한다.
아, 내가 어떻게 왜죠?
야, 나가, 진짜로.
아이씨.
야, 나가라. 그래서 빤츄는
랄라. 오, 꽃이다. 오, 꽃이? 꽃이 덜렁덜렁.
<laughs> 아이씨, 이게 성인방송 아니라고. 미친 새끼. 그래서 나는 저 이제 편안해서 살 수 있고 빤추의 집 완공은
아!
<laughs> 어디 됐는지 모른다고 한다.
어? 어?
뭐라고? 응? 어? 어? 너 뒤들었어! 너 뒤들었어!
나?
나가 나가!
죽여봐라. 마음대로 죽여.
여기까지 였습니다.